모세가 아론과 그의 남은 아들 엘르아살에게와 이다말에게 이르되,
여호와께 드린 화제물 중 소제에 남은 것은 지극히 거룩하니 너희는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말고 제단 곁에서 먹되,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인즉 너희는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으라. 내가 명령을 받았느니라. 흔든 가슴과 들어올린 뒷다리는 너와 네 자녀가 너와 함께 정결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으로 주신 것임이니라. 그 들어올린 뒷다리와 흔든 가슴을 화제물의 기름과 함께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대로 너와 네 자손의 영원한 소득이니라.
모세가 속죄제 드린 염소를 찾은즉 이미 불살랐는지라. 그가 아론의 남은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노하여 이르되,
이 속죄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거룩한 곳에서 먹지 아니하였느냐? 이는 너희로 회중의 죄를 담당하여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게 하려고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그 피는 성소에 들여오지 아니하는 것이었으니 그 제물은 너희가 내가 명령한 대로 거룩한 곳에서 먹었어야 했을 것이니라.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오늘 내가 속죄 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어찌 좋게 여기셨으리요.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자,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이제 어제 우리 본문에 보면 이제 이 아론의 이제 두 아들이 다른 향로를 갖고 다른 불을 담아서 하나님께 예배하다가 죽임을 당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때 이제 아론은 제사장 직무를 수행하는 중이었기 때문에 슬피 울지도 못했고 머리를 풀어 헤치지도 못했고 옷을 찢거나 애도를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모든 백성을 대표하는 제사장 직무 가운데 개인의 사사로운 감정을 갖고 이스라엘 전체에 부정을 끼칠 수 없기 때문이었죠. 자, 이제 그 일 후에 이제 모세가 이제 그 제사 드리고 남은 화제물, 여기 보면은 이제 화제물이라는 건 불살라서 이제 바쳤던 제물들을 화제물이라고 합니다.
이 화제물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하는데 이게 제대로 지켜지지 않은 걸 알고 또 깜짝 놀라서 이야기를 하죠. 12절에 보면 모세가 아론과 그 남은 아들 엘르아살에게와 이다말에게 말합니다. 여호와께 드린 화제물 중, 화제물은 이제 번제와 같이 속죄제, 속건제와 같이 하나님께 온전히 불살라 바쳤던 이 제물 중 소제에 남은 것은 지극히 거룩하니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먹지 말고 제단 곁에서 먹고, 또 여호와의 화제물 중 네 소득과 네 아들의 소득은 거룩한 곳에서 먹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불살라 바친 것은 소제니까 곡식 제사나 아니면 다른 짐승 제사 어떤 것이든 간에 함부로 먹지 말고 하나님의 거룩한 곳에서 먹어라. 그래서 하나님께 드렸던 거룩한 음식은 거룩한 곳에서 먹는 것으로. 그래서 이제 제사의 법을 따르면 하나님께 드린 거룩한 제사는 언제 죄사함이 완결되느냐? 제사장이 이 하나님께 드린 속죄 제물을 먹음으로 죄사함의 이 모든 프로세스가 완결이 됩니다. 14절에 보시면 흔든 가슴과 들어올린 뒷다리는 너와 네 자녀가 너와 함께 정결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으로 주신 것임이라 그러죠. 이것을 먹어야 이제 제사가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너희들 하나님 앞에 잘 먹어야 된다. 14절에 특별히 정결한 곳에서 먹어라. 이게 이제 핵심이죠. 정결한 곳에서 먹어라. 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16절에 모세가 속죄제를 드렸던 염소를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염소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나면 남은 제물을 제사장들이 먹도록 그게 어디 있느냐라고 했는데 이걸 다 불살른 거죠. 여기 이제 불살랐다. 16절에 모세가 속죄제 드린 염소를 찾은 즉 이미 불살랐다. 여기 이제 불살랐다라는 말이 사라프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이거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드리는 이 불사름이 아니라 일반적인 불사름, 다른 말로 하면 소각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각을 한다라는 건 거룩한 곳에서 제사를 드리는 게 아니라 남은 거를 저 진 밖에 거룩하지 않은 일반 밖에 나가가지고 그거를 그냥 확 다 태워버린 거죠. 그 진 안에서 먹고 거룩하게 처리할 것을 진 밖으로 가져가서 다 태워버렸다는 겁니다. 자, 이걸 보고 모세가 아론의 남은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분노를 합니다. 17절에 이 속죄 제물은 지극히 거룩한데 어찌하여 거룩한 곳에서 먹지 않느냐?
이는 너희로 회중의 죄를 담당하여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게 하려고 주신 것이 아니냐 그러죠. 자, 이 속죄 제물은 거룩하기 때문에 아무 데서나 태울 게 아니라 너희들 정말 거룩하게 이것을 다뤄야 되는데 왜 또 그러냐는 거죠. 왜냐하면 바로 이전에 하나님의 불을 잘못 다뤄가지고 큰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밖에 가면 이 죄 오염을 진 밖에 태우면 이 죄의 오염은 성소 안에서 다 처리가 되고 깨끗하게 돼야 되는데 이걸 바깥으로 가지고 가면 어떻게 될까요? 바깥에 그 오염이 남아있고 이스라엘 진영에 퍼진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17절에 이는 너희로 회중의 죄를 담당하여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게 하려고 주신 것이다. 그러니까 속죄하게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은 먹음으로 이 속죄의 이 모든 프로세스가 완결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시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지막 마무리가 중요합니다. 마지막을 잘 처리하는 게 중요하죠. 우리 예배 때도 보면 교회 처음 나오시거나 생자분들은 딱 예배 드리고 광고할 때 그냥 밖으로 또각또각 <laughs> 또 나가시는 분이 계세요. 광고는 예배가 아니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니죠. 광고도 예배죠. 어떤 면에서 예배냐? 요거는 성도의 교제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교회 소식을 알고 축하할 분들을 축하하고 서로 몸된 공동체됨을 확인하고, 이게 이제 성도의 교제라는 이제 순서 안에 들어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배의 정신을 살려서. 그러니까 요거까지 다 하고 하나님과 예배드리고, 그러니까 여기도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께 번제, 소제, 속죄제 드리지만 화목제를 드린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웃과 같이 나누어 먹는 거죠. 그날 저녁까지. 그러므로 제사가 완결이 되는 것처럼 예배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린 다음에 이제 예배 후에 설교와 이제 봉헌 기도를 마친 후에는 성도들의 교제를 나누고 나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축도를 받을 때 예배를 온전히 드리는 것으로. 그래서 예배는 처음에 시작하는 것도 중요하고 늦게 오지 않고 준비하는 마음으로 시작하는 것도 중요하고 동시에 마칠 때까지 잘 드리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이런 마음과 생각이 없으면 이제 나는 설교 들으러 왔으니 설교 끝나니 간다 이렇게 이제 가게 되는데, 물론 이제 설교를 듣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설교도 예배의 일부죠. 그러니까 이 모든 예배 전체가 뭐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큰 개념 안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지 엉뚱한 나의 생각으로 함부로 소홀히 여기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제사장들도 이거 소홀히 여긴 거예요. 모세가 분노하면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18절에 그 피는 성소에 들여오지 아니하는 것이었으니 그 제물은 내가 너희가 내가 명령한 대로 거룩한 곳에서 먹었어야 했을 것이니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런데 이제 아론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19절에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자, 이런 일이라는 건 아들들의 죽음이죠. 두 아들의 죽음. 내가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렸는데도 이런 어려움이 임했는데 오늘 내가 속죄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어찌 좋게 여기셨으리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아들들의 죽음 앞에 슬퍼하지 아니할 아버지가 없죠. 그때 제사를 먹어야 되는데, 제사의 이 번제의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입맛이 뚝 떨어집니다. 먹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먹어야 불편하고 너무 슬퍼서 먹을 이 의지가 발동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도 그 다른 불을 갖다가 했을 때 엄위하신 하나님이 보고 심판을 하셨다면, 내가 이런 좋지 않은 마음, 슬픈 마음, 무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좋게 여기시겠느냐. 속죄 제물을 먹고 하나님께 감사함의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큰 슬픔과 근심과 수심에 차서 이 음식을 먹으면 하나님이 어찌 이것을 좋게 여기셨겠냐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아론은 있는 그대로 나는 연약한 인간이다. 나는 부족한 인간이다. 이걸 감당할 자신이 없다. 그래서 이렇게 연약해서 넘어졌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자, 그러자 20절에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그러죠. 원래는 율법대로 딱딱하게 규정대로 해야 되는데 이런 연약한 인간의 모습을 이해하고 받아들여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실 이제 율법 해석의 유연성이 있는 거죠. 문자적인 것이 아니라 내 중심을 하나님이 아시고 내 중심과 형편이 너무너무 어려워서 기계적으로 할 때 마음이 도저히 감당되지 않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그 율법 해석을 그 사람의 형편에 맞게 하나님께서 유연하게 하실 수 있는 여지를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볼 때 문자적으로 볼 때도 있지만 이것이 내 삶에 적용될 때는 유연하게 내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드리며 그러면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마무리가 중요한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일상생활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룩한 산 제사라고 그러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영광을 돌려야죠. 자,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항상 마무리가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어떤 관계에 있어서도 마무리가 중요하죠. 끝을 아름답게 훈훈하게 잘 마쳐야지. 시작은 참 좋게 시작하는데 마지막은 서로 좋지 않고 서운하게 끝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 목장 모임을 시작합니다. 목장 모임 처음에 다들 소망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시작을 하죠. 그런데 하다 보면 지칠 수 있습니다. 또 이 코로나 상황으로 온라인 자꾸 보다 보면 얼굴이 힘들고 지치고, 요번에 목장 모임 할 때는요, 기본적인 전제가 일단 얼굴을 보고 좀 하자. 처음 오는 분들은 다 얼굴 가리거든요. 얼굴 가리면 나중에 마음이 어려워집니다. 얼굴 가리고 나오라고 해도 안 나오고, 이건 어렵죠, 어렵죠. 그래서 시작할 때는 얼굴을 다 드러내고 시작하는 것으로 원칙을 삼고, 가능한, 그러니까는 계속 깨어 이제 이 화면을 본다라는 건 뭐냐면 거기에 집중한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집중하는 마음으로 함께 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또 이렇게 관계가 지치고 또 모임이 힘들 때는 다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같이 서로를 독려하고, 그러면서 이번 한 학기에 마무리가 중요하다. 그래서 <laughs> 아름다운 마무리를 위해 잘 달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힘들고 어려웠어도 하나님께서는 아론을 통해서 제사장 직무를 계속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도 이 제사장의 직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은 때로는 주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계속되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되어야만 합니다. 근데 이것을 하나님께 맡기면서 믿음으로 좀 가야 되는데, 내 힘들고 어려워가지고 그냥 확 주저앉고 나자빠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시작한 것만큼 마무리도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 마무리를 통해 속죄제사의 완성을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도 아름다운 마무리를 통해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이 사명들을 잘 감당해서 주께 영광 돌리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저희들의 걸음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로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끝까지 아름다운 마무리가 계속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한날도 주께 맡기오니 거룩하신 성령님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걸음을 통하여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되게 하시며 우리에게 맡겨주신 선한 일들이 아름답게 잘 마무리되어 갈 수 있도록 끝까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